반려동물 여름 필수템, 여름 더위에서 반려동물을 지켜줄 솔루션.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여름 더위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반려동물들을 위한 최고의 시원함을 소개합니다. 무더운 여름철 반려동물이 시원하게 쉴 곳이 없어서 고민이셨나요? 적절한 온도 조절 방법이 부족해서 걱정이셨을까요? 진짜 시원한 강아지 고양이 냉감 패드, 여름 쿨링 패드가 그 해답입니다. 이 쿨매트는 딱딱한 바닥에서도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하여 반려동물이 편안하게 쉴 수 있게 디자인되었습니다. 더위에 지친 강아지나 고양이에게 시원한 휴식을 선사하며 실내 어디든 쉽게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 쿨링 기능은 지속적이지 않지만 바닥에 놓아두기만 해도 다시 시원해지니까 경제적이라서 좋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반려동물에게 최고의 선택이에요. 사용자분들은 디자인과 촉감에 아주 만족하고 있으며 다들 재구매를 고려하고 있어요. 울집 강쥐들이 좋아함 앳댓 라는 리뷰가 말해주듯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우리 반려동물의 여름을 진짜 시원하게 만들어 보세요. 더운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에요. 오늘은 우리의 소중한 반려견들을 위한 여름 필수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무더운 여름, 반려견이 더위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가슴이 아프지 않나요? 특히 매트가 미끄러져서 안전에 위협이 될 때 정말 불편하죠. 그래서 LINSHU 여름 쿨링 강아지 쿨매트를 추천합니다. 인견 소재로 만들어져 뛰어난 통기성을 제공하며 더위에도 시원하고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통풍이 잘 되는 구조 덕분에 땀띠 걱정도 없답니다. 또 논슬립 기능 덕분에 반려견이 활발하게 움직여도 매트가 밀리지 않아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방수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물기도 쉽게 스며들지 않아 위생적입니다. LINSHU 쿨매트로 반려견에게 시원하고 안전한 여름을 선물해보세요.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LINSHU 쿨매트 덕분에 반려견이 시원하고 편안하게 누워있는 모습을 보며 만족스러운 여름을 보낸다고 하네요. 무더운 여름 LINSHU 쿨매트로 우리 반려견에게 시원한 안식을 선물해주세요.